여러분, 오늘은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때는 1930년대 일제강점기 경성입니다. 지금의 서울이죠. 그 시절 경성은 화려함과 어둠이 공존하는 도시였습니다. 명동거리엔 일본식 건물들이 늘어서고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밤을 비췄습니다. 하지만 골목 안쪽엔 전쟁의 불안과 사람들의 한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당시엔 조선인들의 삶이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루 벌어 하루를 살아갔죠. 바로 그곳에서 한 여성이 사라집니다. 이름은 이화영, 나이는 25세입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명동에 있던 작은 찻집입니다. 그날 밤 그녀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조용히 일어섭니다. 문을 열고 안개 속으로 걸어나가고 그걸로 흔적이 끊깁니다. 이화영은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조선인 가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손재주가 좋았습니다. 낮엔 재봉틀 앞에 앉아 옷을 만들고 밤이면 좁은 골목을 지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의 삶은 단조로웠지만 조용히 자기 몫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사라진 뒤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 찻집을 다녀간 손님들이 뭔가를 들었다고 합니다. 문이 닫힌 뒤 안개가 자욱한 거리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낮고 음산한 속삭임입니다. 한 목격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 목소리 같기도 했지만 이상하게 귀에 거슬립니다. 소름이 끼쳤습니다. 또 다른 이는 그 소리가 마치 누군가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녀의 집을 조사하던 중 낡은 나무 상자에서 일기가 발견됩니다. 거기엔 불안한 문장들이 적혀 있습니다. 밤마다 그림자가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잠갔다던 문이 아침이면 열려 있습니다. 또 다른 페이지엔 더 섬뜩한 글이 있습니다. 안개가 짙어질수록 소리가 가까워집니다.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습니다. 어젯밤엔 창문에 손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집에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군가 나를 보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소리였을까요? 그녀를 따라다닌 건 무엇이었을까요? 일기를 읽을수록 그녀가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는지 느껴집니다. 더 기묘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화영을 마지막으로 본 찻집 종업원의 증언입니다. 그날 밤은 안개가 유난히 두꺼웠습니다. 거리엔 사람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나가자 문이 저절로 닫혔습니다. 창밖으로 검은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는데 너무 빨리 사라졌습니다. 문득 찻잔을 보니 그녀가 마시던 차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종업원은 그날 밤 찻집에 손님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이화영이 나간 뒤 거리엔 고요함만 남았고 안개 속에서 희미한 발소리가 들린 것 같았다고 합니다.
당시 경성엔 오래된 소문이 있었습니다. 안개 속에 숨어 사람을 데려가는 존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는 이를 안개의 요괴라 부르며 밤늦게 골목을 다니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다들 미신이라 웃어넘겼지만 이화영이 사라진 뒤엔 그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그녀의 실종은 몇 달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립니다. 경찰도 수사를 했지만 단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당시엔 실종 사건이 드물지 않았고 제대로 기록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이화영의 이름은 잊힙니다. 하지만 최근 한 역사학자가 경성의 옛 건물 지하실을 조사하다 놀라운 물건을 발견합니다. 먼지 쌓인 상자 안에서 손수건 하나가 나옵니다. 거기엔 이화영이라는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습니다. 손수건엔 핏자국이 묻어있고 그 위로 도망쳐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옆에 놓인 작은 종이 쪽지입니다. 거기엔 그날 밤 찻집 뒤 골목에서라는 문장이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알아보기 힘든 글씨로 그자가 나를 찾았다라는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이 단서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화영은 그날 밤 찻집 뒤 골목에서 무슨 일을 겪은 걸까요? 핏자국은 그녀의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의 흔적일까요? 역사학자는 그 건물이 과거 일본군과 관련된 장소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당시 경성엔 보이지 않는 손이 많았습니다. 사람을 감시하고 끌고 가는 일도 드물지 않았죠. 이화영은 그런 비밀에 얽힌 걸까요? 아니면 안개 속에서 정말 초자연적인 존재를 만난 걸까요? 그녀가 남긴 마지막 흔적은 여전히 풀리지 않습니다. 이화영은 어디로 갔을까요? 안개 속에서 그녀를 데려간 존재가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에 삼켜진 걸까요? 경성은 겉으론 화려했지만 그 이면엔 말 못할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거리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울렸지만 골목 안쪽엔 숨겨진 비극이 있었습니다. 이화영의 실종도 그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혹시 안개 낀 밤에 이상한 소리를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럴 땐 문을 잘 잠가두십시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니다.